안녕하세요, 짬낚박카스입니다. 오늘은 인간이 만든 최대 인공구조물 다리 밑에 와 있습니다. 이제 날씨가 뜨거워지고 밖에서 나, 나가서 낚시하기에는 되게 더워지는 날씨가 계속 될 거예요. 다리 밑에 생명체가 있다면 한번 노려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함께 하시죠. 지금 사용하는 루어는 스팅거 육 인치 똥땡이 타입, 노싱커를 잘 쓰지 않아 가지고 이렇게 지금은 먼저 수몰나무가 저렇게 발달이 돼 있어서 노싱커로 스키핑 작업을 한번 해서 애들이 좀 이렇게 활성화되게 라고 해야 되나요? 있는 놈이라면 먼저 물지 않을까 하고 지금 스키핑을 쳐서 이렇게 유혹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음, 다리 밑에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렇게 돌들이 많아 가지고 bottom 낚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바닥, 바닥을 읽어 가지고 하는 낚시를 하면 그래도 웬만하면 손맛을 볼 거다 라고 생각이 되는데, 지금 일단은 아, 고기가 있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똥땡이 스팅거를 가지고 공략 중입니다. 아이고, 스키핑을 처음 이제 낚시하시는 분들이 와, 저거 되게 멋있는 기술이야, 저건 꼭 한번 배워야지 그러고 몇 번 하시다가 백이 막 사정없이 나면 아, 스키핑 아무나 하는 거 아니구나 이러면서 안 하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백을 푸는 방법은 제가 몇 번 영상에 담아서 놨습니다. 그 영상들은 이렇게 참고하시고요. 음, 오늘은 그냥 소소한 팁이랄까요? 왜냐면 아휴, 이것도 물푸레나무 때문에 최대한 루어가 지면하고 여기 수면하고 가까워야 돼요. 이렇게 가까워야 이게 스키핑이 잘 돼요. 그리고 제가 뚱땡이 타입이 육 인치를 쓴 이유가 얘가 약간 무게가 있어야 돼요. 너무 가벼운 거 사 인치짜리로 스키핑 치시는 분들도 충분히 계세요. 충분히 칠 수 있고. 근데 그건 초보자가 치기에는 어, 조금 스킬이 필요해요. 그리고 너무 가벼워. 로드 길이만큼의 두 배에 달하는 곳, 이게 지금 내 로드만큼의 두 배 정도 되는 곳이거든요. 저기에 그냥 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그냥 자연스럽게 간다고 보면 돼요. 그거보다 조금 더 앞에 놓으셔도 돼요. 어, 이 정도 앞에다가 놓으셔도 되는데 저거보다 안쪽으로 들어오면 물을 치기 때문에 좀 안 좋아요. 그거에 대한 동영상은 뭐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한번 보여드리고요. 지금은 얘들을 꼬셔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스키핑에서 백이 덜 나게 하는 방법은 브레이크를 잠그는 겁니다. 뭐 mechanical이든 마그네틱이든 원심이든 브레이크를 조금 잠그는 게 백은 덜 나요. 대신에 내가 원하는 것까지 잘 안 나가긴 합니다. 그래서 백이 너무 자주 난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잠그시고 연습을 해가지고 내가 아, 이 정도면 되겠어 할 때 그때쯤에 풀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얘를 minnow 맹키로 쓰고 있거든요. 가라앉혀서 톡톡 쳐서 minnow처럼 이렇게 반사 입질을 유도하려고 치고 있는데 반응이 없네요. 그러면은 안 되는데? 하... 거기 있어? 미안해. 아유, 거기 있는 걸 왜 딴 데 가서 엉뚱한 데서 치고 있었구나 내가. 가라앉혀서. 아하, 아닙니다. 반응이 없어요.
스키핑이라는 기술은 뭐 꼭 필요한 기술은 아니지만 저런 커버에 붙어 있는 애들이 뭔가를 피해서 막 도망오는 이게 베이트 피시다 그러면 더 빡 하고 물거든요. 아, 저 먹이가 나한테 와 이러면서 앙 하고 그냥 일단 물고 봐요. 그래서 알아두면 나쁘지 않은 기술이에요. 제가 오늘 일단 아, 점 찍을 것 같은데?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여기까지 들어와서? 아이, 가물치라도 물어줘야 할 거 아니오. 너무 오는 거 아니오? 아이고, 시간은 또 시간은 또 이렇게 빨리 갑니다. 그렇죠! 나왔어요! 나왔어요. 오, 오, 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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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빠져. 되게 살짝 걸렸어요, 지금. 오, 야야야, 뛰지 마. <laughs> 나이스. 짠. 아유, 작지만 그래도 배스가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 한 이십오? 똥땡이, 똥땡이 스티커만, 아니, 스티커? 스팅어 만한 사이즈가 지가 지 몸만한 걸 물고 나왔어요. 아, 멋집니다. 그래도. 자, 요만한 배스 한 마리 겟 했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어, 스키핑으로 주변의 애들을 좀 깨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넋놓고 멍하니 이러고 쉬고 있다가 갑자기 막 물고기가 막 달려서 막 자기 입으로, 입 앞으로 이렇게 지나가면 뭐지? 하고 이렇게 쳐다는 한번 보거든요. 얘도 지금 요 앞에서 뭐 어슬렁 어슬렁 대던 놈이었던 것 같은데 이게 액션을 조금 더 느리게 해줬더니 반응을 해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아이고, 고맙네요. 일단 오늘 이렇게 한 마리 잡았으니까요. 다음에도 여기 날이 더우면 다리 밑에 와가지고 한번 또 노려보겠습니다. 오늘은 네, 오늘은 사람이 만든 가장 큰 인공구조물 다리 밑에서 낚시를 진행했습니다. 음, 이제 해가 뜨거워지고 이제 낚시할 수 있는 게 바깥에서 낚시하면 좀 많이 덥거든요. 이제 앞으로 뭐 다리 밑이라든지 뭐 그늘 이런 데를 찾아서 낚시를 하실 건데, 다리 밑에 옆에 이제 수몰나무가 발달이 되고 수초가 어느 정도 발달이 된 그런 다리 밑이 있다면 오늘 제가 했던 것처럼 스키핑으로 아이들을 좀 깨우시고, 그러고 나서 뭐 다른 루어, 뭐 바닥 할 수 있는 채비라든지 아니면, 어, 지금 쓰셨던 이 웜을 스키핑이 아닌 노싱커로서 좀 천천히 운용을 해서 이렇게 입질을 유도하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어, 제, 저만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잡는 거고요. 이게 뭐 그냥 하나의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꼭 이렇게 하시라 이런 건 아니고요. 이런 방법도 있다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스키핑을 이용해서 아이들을 좀 깨우고, 그리고 스키핑을 이용했던 그 웜을 가지고 약간 느리게 운용을 해서 어, 아이들이 이제 먹을 수 있게끔 유도를 해서 한 마리를 낚았습니다. 음, 다리 밑에서 이렇게 그늘에서 좀 시원하게 연습도 좀 하시면서 느긋하게 낚시하시면 햇볕에서 뜨겁게 낚시하시는 것보다는 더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다음 영상은 더 좋은 필드에서 더 좋은 결과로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